네, 반갑습니다. 오늘은 또 월요일입니다. 오늘 같이 큐티 나눌 말씀은 마가복음 9장 30절부터 50절까지 말씀인데요. 오늘은 이야기가 내용이 참 많은 내용을 다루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수난도 예고하시고 제자도에 대해서 말씀하시고 동역자 정신과 또 죄의 위험성과 그리고 소금에 대해서 이야기를 좀 하고 계신데요. 먼저 수난 예고에 대해서 좀 이야기를 하면 예수님께서는 두 번째 수난 예고를 하시는 거예요. 제자들에게 지난번에 수난 예고했을 때 베드로가 재미있는 반응을 보이죠. 사탄아 물러가라. 예수님께서 하시기 전에 먼저 예수님을 꾸짖는 장면이 나오게 되죠. 그리고 난 후에 예수님께서 두 번째로 수난을 예고하시죠. 자신의 죽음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시게 되는데 이들이 두려워하게 돼요. 제자들이 두려워하고 있는 이유는 이 자신들은 지금 예수님을 통해서 승리하고 어마어마한 그 나라의 그 높은 자리에 오르게 될 거라고 생각했는데 자꾸 죽는다고 하니까 자신들 지위가 흔들릴까봐 그것에 대해서 두려워하게 되죠. 예수님께서는 계속 제자들에게 제자 훈련을 하시고 계시는데 이 예수님의 제자들은 그것에 대해서 깨닫지 못하고 있게 되죠. 그리고 난 후에 다시 이제 말씀을 통해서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가르치시게 되는데요. 자꾸 성공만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게 되니까 이야기를 하고 있는 제자들 보니까 답답한 거죠. 예수님께서 두 번째 수난을 예고하시고 난 후에 그들이 보인 반응은 무엇이냐면 누가 더 높아질 거냐라는 거예요. 누가 더 높아질 것인 거에 대해서 서로 다투고 있다는 거예요. 아마도 변화산 사건을 경험한 베드로와 야고보와 요한이 자신들이 가장 높은 곳에 위치할 것이다 라고 아마 그렇게 이야기할 것이고, 그 참여하지 못한 사람들은 여러 가지 이야기를 하면서 왜 그러냐면서 아마 자신들끼리 누가 더 높아질 것이냐에 대해서 그런 이야기를 했을 거예요. 그 이야기를 듣고 예수님께서 답답해 하셨을 거예요. 그래서 말씀을 통해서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가르치시죠. 섬겨야 한다. 제자들은 이전에 말한 것처럼 섬겨야 하고 다른 사람들보다 더 낮아져야 한다라고 그렇게 이야기해요. 그러면서 실제적으로 어린아이를 이야기하죠. 너희가 어린아이를 섬겨야 하고 어린아이를 대하는 것이 나를 대하는 것이다. 나를 대하듯 어린아이를 대해야 한다라고 그렇게 이야기해요. 그 이유는 당시에 사회적인 약자 중에 하나가 어린아이였던 것이죠. 어린아이는 연회에도 집회에도 참석하지 못하고 소외된 사람들, 가장 약한 스스로 독립할 수 없는 사람이 바로 어린아이였다라는 것이죠. 제자들은 높아지는 사람이 아니라 그런 사람들을 낮아져서 낮은 곳으로 가서 그런 사람들을 도와줄 수 있는 사람이 바로 제자들이라는 것이죠. 우리는 우리 주변에 있는 사회적 약자를 돌보지 않을 때가 참 많이 있습니다. 우리는 말만 하지 그렇지 못할 때가 참 많이 있습니다. 높아지려고 하고 우리의 위치만 보지 낮은 사람들 보지 않아요. 그런 일들이 이 제자들에게도 당시 이루어졌다라는 것이죠. 그리고 세 번째는 동역자 정신에 대해서 이야기하게 되는데요. 이 제자들이 이야기해요. 예수님에게 예수님의 이름으로 귀신을 내쫓는 사람이 있었는데 우리를 따르라고 했는데 자신을 따르지 않아서 그들에게 귀신 내쫓는 것을 하지 못하게 했다는 거예요. 자신들이 생각했을 때 제자들은 뛰어났거든요. 예수님과 늘 함께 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자신들의 말을 들어야 하는데 그들이 자신들의 말을 듣지 않자 하지 말라고 했던 것이죠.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말씀하시는 거예요. 우리를 반대하지 않는 자들은 우리를 위하는 자니 섬겨야 한다라고 말하는 것이죠. 우리는 우리 주변에 있는 동역자들 교회 생활하다 보면 그렇지 못할 때가 참 많은 것 같습니다. 저도 그렇고 교역자들의 모습에서도 목사님들의 모습에서도 서로 맞지 않는다고 서로 싸우고 교단이 분리된 이유가 그 중에 하나가 아니겠습니까? 우리 교회 안에서 참으로 섬기지 못하는 모습이 많이 있는데 우리 믿는 사람이라면 서로 다른 것을 인정해주면서 서로 섬기며 사랑해야 할 것입니다. 그리고 네 번째로는 죄의 위험성에 대해서 이야기를 합니다. 죄가 이만큼 위험하다 해서 손을 끊어야 한다, 눈을 뽑아야 한다라는 그런 끔찍한 이야기를 하는데 이건 문자적으로 시행하라는 것보다는 이렇게 끔찍한 상황이 벌어지더라도 영원한 생명에 들어가는 것이 훨씬 더 낫다라고 이야기하는 것이죠. 강한 결단력을 통해서 그 죄를 끊어버려야 하는 것이 더 좋다, 아니 끊어버려야 한다라고 이야기하는 거죠. 제가 예전에 누구한테 들었었는데 어느 유대인 중 한 명이 이 말씀을 보고 죄를 없애기 위해서 음란한 그 죄를 없애기 위해서 눈을 실제적으로 뽑았대요. 그런데도 여전히 음란한 생각을 한다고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이것은 강한 결단력으로 죄를 끊어버려야 한다는 것이지 실제적으로 문자적으로 시행하라는 이야기는 아니라는 것이죠. 그리고 다섯 번째는 소금에 대해서 이야기하는데 소금의 역할이 무엇이냐면 맛을 있게 하는 거고 조화롭게 하는 거고 맛을 풍성하게 하는 거예요. 당시 이 소금은 바람에 섞여서 사해로부터 불어온 그런 사해의 바람이 불면 석회질, 석고 그런 물질 섞여서 결국 소금이 이 덩어리가 지면 맛도 없고 소금 역할 없이 다 버린다고 하더라고요. 우리는 그런 성도가 되지 않고 하나님의 맛을 보여줄 수 있는 그리고 사람들에게 서로 교회 안에서 조화를 이룰 수 있는 그런 역할을 해야 되고 그리고 믿음을 풍성하게 만들 수 있는 사람이 되는 것이 바로 우리 성도의 역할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소금의 역할을 제대로 해야 하는 것이죠.
그리고 마지막에 중간중간에 이 없음이라는 것이 나오거든요. 46절에도 나오고 44절에도 나오는데 그 이유는 무엇이냐면 이 사본학적인 문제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신약 성경이 이 사람의 손으로 해서 기록되고 오늘날 인쇄기가 있지만 예전에는 인쇄기가 없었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사람이 다 필사를 했습니다. 근데 초대교회 당시에 기독교는 핍박을 받았기 때문에 대놓고 필사할 수 없었고요. 없었다 보니까 결국 몰래 몰래 필사를 했고 그러다 보니까 이 틀리는 경우가 발생합니다. 사람이 불러주고 사람의 손으로 적다 보니까 틀릴 수밖에 없어요. 그리고 오늘날 우리가 보는 성경에는 장과 절이 나눠져 있지만 예전 성경에는 그렇지 않습니다. 대문자로 기록했고 그것을 또 나중에 시간이 지나면서 8세기, 9세기, 10세기 되면서 소문자로 그렇게 기록을 해요. 그런 상태이다 보니까 이 제대로 적었다고 생각하지만 잘못 봐서 잘못 적는 경우도 있고 그렇게 하다 보니까 결국 문제가 발생했어요. 그런 사본을, 그러니까 사본마다 달라지는 경우가 생기는 거죠. 그렇게 다양한 사본이 발생하게 되었고 그 가운데 그 사본 중에 하나를 토대로 절을 나누게 된 거예요. 그런데 나중에 그것을 통합하는 과정 가운데 결국 문제가 발생하죠. 어떤 한 사본을 기준 삼아서 그것을 통해서 라틴어를 번역을 했고 그것을 계속 번역을 하고 하다 보니까 문제가 발생된 사본이 있었는데 그 사본을 토대로 번역한 성경이 있는데 그것이 이 킹제임스 성경입니다. 킹제임스 성경이 그 문제가 있는 사본을 가지고 번역을 했어요. 그런데 나중에 사본학이 발달하면서 또 다른 사본이 나오게 되면서 비교를 하다 보니까 또 사본학자들이 계속 연구하다 보니까 이 기존의 킹제임스 성경이 사용했던 그 사본이 문제가 많았던 사본으로 밝혀진 것이죠. 그래서 오늘날에는 그 사본학자들이 이 발견한 그 사본학을 토대로 새롭게 계속적으로 만든 것들이 이제 오늘 우리가 보는 성경인데요. 문제는 무엇이냐면 킹제임스 성경이 했던 그 성경 구절에 없는 것들이 많이 첨부된 것이 많은 사본을 원본을 사용하다 보니까 킹제임스에 있는 구절이 원래는 없는 구절이었던 것이죠. 그러다 보니까 이것을 절을 다시 조절할 수는 없고 없음으로 표시하게 된 것이죠. 그런데 킹제임스만을 유일한 성경으로 하고 있는 말씀보존학회의 경우 같은 경우는 오히려 개역개정 성경이나 대한성서공회에서 하고 있는 그런 성경이 잘못됐다고 이야기하죠. 근데 대부분의, 아니 모든 신약학자들, 신학교, 신학대학에서 신약학을 가르치고 있는 모든 학자들은 말씀보존학회를 거의 이단처럼 여깁니다. 왜냐하면 자신들의 성경이 맞다고 하고 말씀이 없음이라고 나와 있는 성경은 가짜라고 얘기하다 보니까 결국 자신들만의 그 이단들의 특징이 자신들만이 정답이다라고 얘기하는 것을 나타내고 있고 여러 가지 문제가 있죠. 그래서 오늘 우리가 보고 있는 성경의 없음 바로 이런 이유에서 없음이 나타난 것입니다.
이제 좀 정리하겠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수난을 예고하셨지만 제자들은 높아지는 것만 생각하고 있어서 예수님의 그 가르침을 받아들이지 못했습니다. 제자들은 낮아지는 것입니다. 제자도는 섬기고 낮아지는 것이고 나와 다른 사람들을 인정하고 섬기는 것입니다. 근데 우리의 모습 안에는 섬기는 모습이 그렇게 많지 않습니다. 낮아지지 않습니다. 나와 다른 사람을 틀리다고 합니다. 가장 대표적인 예로 동성애를 말할 수 있습니다. 우리는 동성애를 꺼내기만 해도 무조건 그 사람, 꺼낸 사람 자체를 이상한 사람을 표현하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우리는 동성애자를 섬겨야 할 사람입니다. 동성애는 죄가 맞습니다. 하지만 섬겨야 할 사람입니다. 저도 아직 동성애자를 그렇게 가까이 만나보지 않아서 나중에 저에게 오면 어떻게 대할지 모르겠습니다. 저희 교회 동성애자가 오면 어떻게 대할지 모르겠지만 기준이 있다면 그 기준을 가지고 그들을 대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들도 하나의 사회적 약자이고 우리도 죄인이고 그들도 죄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들을 존중해야 할 것입니다. 내가 생각하는 것과 다른 사람이 왔다고 해서 틀린 것이 아니라 다르다고 생각하고 섬겨야 할 것입니다. 우리 주변에 나와 다른 사람이 있다면 그들을 섬겨야 하고 그들이 예수를 부인하지 않는다면 그들을 섬김의 대상으로 생각하면서 살아가야 할 것입니다. 오늘 하루도 섬기고 낮은 자세로서 그래서 소금의 역할을 잘 나타낼 수 있는 우리 오늘 하루가 되고 죄를 멀리하는 또 오늘 하루가 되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망합니다. 자, 오늘도 큐티 잘하시고 화이팅입니다.